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 큰고래입니다. 자, 우리 삼십삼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서로 감기 조심하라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댓글로 감기 조심하라는 글 달아주면 얼마나 훈훈할까요? 마음이 따뜻해지겠죠? 자, 오늘의 울산큰고래 GTA five 기획 컨텐츠 유비크리에이티브 최고의 작업러 파크넴의 등산 데스런입니다. 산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가 정복하기 위해서다. 난이도는 한라산급, 백두산급, 에베레스트급이 있답니다. 자, 파크넴!
네. <clears throat> 어, 우선 이 컨텐츠는요, 등산하기지만 산에서 진행, 진행하지 않습니다.
아, 뭐야?
산에서 진행할 경우 여러 가지 변수가 존재해서 제가 인공 구조물로 오르막길을 만들었습니다.
아, 대단한데?
예, 그냥 등산하는 건 좀 쉬울 것 같아서 저희가
어.
원래 산 같은 거 등산하면 낙석을 조심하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돌 대신 타이탄과 룩소드 그리고 레이저를 넣었습니다.
허, 크흐, 크흐, 크흐.
난이도에 따라서 이게 떨어지는, 떨어지는 타이탄과 룩소드의 레이저의 개수가 달라지며 난이도의 차이는 천지 차이입니다.
아, 천지 차이. 어, 그러면 난이도 한라산급, 백두산급, 에베레스트급 전부 다, 어, 그 나오는 비행기의 수가 다르다는 거죠? 그것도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어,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요.
어, 어, 그러면?
어, 잔해가 문제입니다.
아, 타이탄이 에베레스트고 백두산이 레이저고 한라산이 룩소르인가?
어,
한라산이, 한라산이 레이저?
아니요, 아니요.
한 개씩 추가되어 있.
한라산과 백두산이 타이탄이지만, 네네, 쌓,
아, 계속 쌓여나가는 거? 아,
자네가 문제라지 아닌가?
쌓이는 게 에베레스트가 가장 많습니다.
아, 아, 축적이구나, 축적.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등산하기 데스런, 등산 데스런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꾸꾸. 좋아, 그럼 그 산을 정복해주지.
예. 하나, 둘, 셋! 울큰고 화이팅!
화이팅!
어?
자, 팀은요. 팀은 울큰고, 날치형, 독일, 왈도쿤, 모장, 홍월. 야, 팀 좋네.
야.
자, 저쪽 팀은 박냄, 루도빅, 솔그린 형님, 저펄, 타로. <laughs>
꺼내요. 우리 팀에 한 명이 스파이다.
아, 저펄.
아, 타로.
아, 너무 좋아.
제작자가 저기 있지만 뭐 작사 작곡가가 노래 잘 부른다는 보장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주영훈, 주영훈.
네, 가수 가수는 따로 있죠.
이야.
야, 저거
신용재.
뭐야 이게?
우와.
잠시 시작하기 전에 세팅 좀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한 번에 같이 가도 돼? 아니면 한 명씩 가도 돼?
그냥 다 같이 가도 자네 때문에 문제일걸요.
아, 그럼 다 같이 가면 되겠네.
자네가 문제군.
그러니까 지금 저기 꼭, 그 꼭대기에 있는 이동수단을 획득해갖고 갖다 놓으면 이기는 거지? 그러니까 어, 먼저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올라가는 팀이 이기는 거. 아, 뭐야?
아, 때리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아, 왜 누가 쏘세요? 아,
아, 쟤 뭐야?
하니까 쏘죠.
아, 죄송합니다. 저희 팀 저희 팀 팀원이.
아, 예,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해합니다. 예.
다이조.
아니죠, 아니죠.
어, 거기 짱 누가 나와? 니가 짱이냐?
고래가 아니다.
니가 짱이냐? 니가 짱이냐, 이 새끼.
여기 마체테하고. 오!
오, 뭐야? 오!
어! 어! 왜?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야, 뭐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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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벌써 시작해?
난이도는 우선 쉬움으로 설정했습니다.
아, 지금 쉬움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가면 되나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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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저 뭐 오는데요?
어? 자, 출발!
간다!
등산! 등! 우와! 우와!
아,
야, 이거 재밌네. 야, 이거 재밌네. 잘 만들었네. 박냄이.
잘 만들었다.
야, 기가 막히네. 박냄 기가 막혀.
와, 오지 마세요, 제발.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쉬워. 다 와. 야, 이게 무슨 쉬움이야? 어딜 봐서 쉬움이야?
이거 못 올라가는데?
야, 이거 기가 막히네.
막내 혹시 이거 갑자기 하, 백두산급으로 맞춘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건 에베레스트인데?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와.
누가 쏜 겁니까?
진심 진심 등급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작업인 것 같다. 와, 이거 기가 막히네. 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지겠네.
돌아버리겠네.
살려줘, 살려줘.
와.
그래서 등산이 위험합니다.
그렇네. 자네가 문제네.
이래서 집안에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와, 이거 진짜 이거 와 와 와 와 와 와.
진짜 요즘에 그거 생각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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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운대, 해운대, 영화 해운대.
등산하기. 어, 이거 진짜 요즘에 등산하기네.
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 정말 정말 공포영화다. 아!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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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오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쿠코볼, 쿠코볼.
저거 뭐야.
박냄.
뭐야 저거
저기요, 제작자님. 이거 쉬움 맞습니까? 이거 쉬움 맞나요?
건드려서 난이도가 급 상향됐습니다.
아, 이거는 쉬움이라니.
아니 이거 개어려운, 야, 어려움은 어느 정도야 그럼?
아니.
안돼.
아니, 지금 오브젝트를 누가 건드렸대.
와,
미쳤다.
아, 왜 다 내가 킬하고 있어?
정말 초어렵다. 초 very hard다 이거.
타로야 그만 죽여.
죽이고
너무 미안해.
야, 타로 이거 끝나면 진짜 한 오백 킬 하겠다.
왜 내가 죽이고 있어?
타로가
판사님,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뭐야, 이 자네 언제 사라지는 거야?
아, 이거 자네 자네 감옥에 갇혀가지고 아, 이거 어찌할 바를 모르겠네. 어우 씨.
저기요, 저 자네랑 같이 누워 있어요.
아,
어, 저, 저 무한의 바다, 저 무한의 바다.
아니 이거 슬랩스틱의 향연이다. 슬랩스틱의 향연.
아, 이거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야, 자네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는데?
올라간다. 올라.
나 일 등, 나 일 등.
아, 올래.
어, 뭐야, 디지몬 세계 갔어.
으아!
바닥으로 꺼졌어.
땅바닥으로 꺼졌어.
뭐야, 나, 나 디지몬 세계로 가고 있는데?
난이도가 진짜 헬이다 헬. 인간적이지 못한 난이도다.
누가 난이도를 변경했어.
<laughs> 누군가 난이도를 급 상향시켰다.
누가 제네시스 쓰나요?
제네시스.
야, 메이플 스토리 누구야 이거?
와, 와 미친다.
오, 잠시만, 저 누가 오지 마세요 제발.
저기
절반 올라왔어요.
아, 멀미날 것 같아.
제발.
아니 미쳤어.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여기가 거긴가?
디지몬 세계.
어, 디지몬 세계로 가네 진짜. 오, 어, 여러분, 저 디그다요, 디그다. 디그다, 디그다, 다끄다끄다끄.
어, 좋아, 내가 일 등이야.
아, 떨어져.
내가 일 등이야.
아야.
어떻게 이거 여기서 어떻게 그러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답이 없다.
야, 나 군사기지 밖으로 나왔어. 야, 자살도 안 돼.
어? 저기요, 저 제작자님.
네. 어, 잠깐만!
이 문제의 답은 있나요?
No answer.
제작자님, 이거 이 난이도로 성공해 보신 적 있나요?
야, 이거
어려운 난이도로 한번 성공했습니다.
야, 나 좀 죽여줘, 거기.
성공했다고? 야, 이걸 성공했다고? 진짜 미쳤다.
고래와 no answer다.
아, 뭐야, 왜 빠져?
No answer다.
이거 끝이 없네요, 제작자님.
와, 지금까지 한 레이스 뭐 작업 통틀어서 이게 제일 어렵지 않을까. 진짜 어디 저렇게 내려오냐.
오.
이거 미친 비도보다 심해.
어, 어, 날개 타고 미끄러져 내려간다.
저기요, 제작자님, 저 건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어, 이거 차로 올라가는 거 어때?
예?
오토바이나 차로 올라가는 거.
아, 아, 타로가 죽였어.
제가 죽인 거 아니에요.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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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와, 여러분, 여러분 이건 뭘까요?
뭐해?
이거는 뭘까요, 진짜? 와, 거의 참치잡이배에서 참치 건져 올리는 것 같네.
아,
나도 들어가고 싶다.
아, 소로님.
어, 홍어리! 어, 홍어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홍어리가!
아, 달린다.
드디어 홍어리가!
야, 거기 헬기 나 좀 태워줘.
홍어리, 아, 맞다. 날치형 살려줘. 일단 홍어리 죽는 거 보고.
<laughs>
홍어리! 홍어리! 어, 홍어리 잘한다!
어, 어, 타이타님!
오! 타이타님! 오, 홍어리 다 피한다!
어, 제 사람입니까?
오, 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오, 홍어리!
아!
뭐야, 뭐야, 막았어? 맞았어? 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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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중간 세이브.
중간 세이브, 중간 세이브. 아, 뭐야!
이렇게 난 표류됐다.
내 앞에 사람이 죽었다.
아니에요.
아, 바로 붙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야, 홍어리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네.
대단한데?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아!
와, 역시, 역시 홍어리.
얘들아, 나 밖에서 비 맞고 있는데.
아, 우리도 지금 비 맞고 있는데.
얘들아, 나 지금, 나 지금 영화 날씨 표류기 찍고 있는데.
안에서 비 맞고 있는데.
저희는 비행기 맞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 이 타이탄 뭐야? 타이탄님!
어, 저 자네가 너무 많이 해서 지티에이 파이브가 작동이 중지됐거든요.
헐.
<laughs>
비행기 너무 맞아서 머리가 초록색으로 변했거든요.
저도 초록색입니다.
초록색이야. 아, 타이탄 아니야.
아! 도움!
막혔어 여기.
누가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어, 뭐야? 오!
안에 들어왔네.
오, 나 방금 점프력 대단했다.
어.
기현상이, 괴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아, 날개! 아!
왜요? 왜요? 많이 갔어요?
아, 진짜 많이 올라왔는데. 아,
아, 아깝네.
나 개많이 간 줄 알았는데 아직도 시작.
야, 야, 타로가 날 지배하고 있대.
타로 우리 모두를 지배하고 있어.
우와.
지배인이네, 제가.
거의 이모탭이야.
이모
타로 상국
이모의 갤럭시 탭.
어, 디지몬 세계로 간다.
젠장. 제크장.
디지몬 친구들.
<laughs>
세상을 구하라.
아, 어, 뭐야?
이거 그러고 보니까 저기다. 어, 똥컴, 똥컴. 뭐야 얘.
나 뭐야, 폴더폰이야, 폴더폰. 진짜
<laughs> 뒤로 접혀서 뒤로.
별 희한한 거 다 본다, 이것 때문에.
그래픽 테스트.
역시
벤치마킹 아니야 우리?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딴딴 따다 단단 타다 단단 타다 단단다 단단다다. 아, 이거 좋아. 올 그거 넌 할 수 있어.
안돼, 안돼, 안돼.
마.
일정 이상 올라가면 쉽던데.
타이탄. 으, 이따 다이스키!
아, 날개 자네가 다 밀어.
아.
아. 그만 넘어져.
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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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진짜, 진짜 처음 보는 현상들이 막 일어나고 있어. <laughs> 야, 이거 거의 뭐 물, 물리학 실험인데? 어? 노벨, 노벨 물리학상 받는 거 아니야 이러다? 어, 씨.
아, 어디야 여기?
오야, 나 방금 미사일이 관자놀이에 맞았어.
어.
<laughs>
아, 또 떨어졌어. 아, 디지몬 세계.
와, 나 하늘을 걷고 있어요.
<laughs> 하늘 걷고 있어.
어, 뭐야?
아, 얘 어디까지나 끌고 가는 거야?
뭐지? 디지몬 세계에 갔는데 꿈을 깨니까 솔령한테 관자놀이 맞았어.
아, 나 좀 있으면 레벨업 하겠어.
어, 인중 맞은 거지. 관자놀이가 아니라.
오, 뭐야?
아,
와! 와, 야!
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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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오! 오, 왜 저래? 오! 오!
연체동물.
야, 야, 와, 방금 왕꿈틀이, 왕꿈틀이.
책임인데요.
아.
거의 뭐 입체 신비전인데 지금?
오.
인체의 신비전.
와, 이게 에베레스트 <laughs> 그건가?
아, 아직 에베레스트 아니야.
에베레스트 난이도가 아니라고? 이게?
에베레스트 아닌데, 그러니까 아까 건드려갖고 에베레스트급으로 바뀐 거지.
아.
어, 미쳤다.
어?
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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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어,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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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지금이다. 빨리 올라가야 돼, 빨리 올라가야 돼.
어, 제발, 제발.
그래픽 풀렸다.
제발.
어, 렉 풀렸다.
제발. 간다, 간다.
와, 나, 나 지티에이가 육십 프레임인 거 까먹고 있었어.
야, 이렇게 쉬웠어?
엄청 쉬운데요?
야, 이거 뭐 그냥 어?
세션 멈, 멈췄어요.
뭐요?
멈춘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모든 게 멈춘 건가?
보안이다. 이게 뭐 상관이에요 지금?
이제 총싸움이다.
네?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아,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쏘지 마세요, 쏘지 마요, 쏘지 마세요.
총싸움이라고 하자마자 그냥.
어, 돈이다. 정말 높잖아, 그리고.
아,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바로 바로 와, 바로 이리 와.
와. 아재들요, 뒤에서 쏘지 마실래요.
타로를 일도양단하겠습니다.
어, 어, 장전 매너 해주셈! 으.
장전.
어, 나 하늘이 분홍색으로 보여.
장전 매너 해주셈!
앙 기모티.
으, 으, 앙 기모티.
어, 죽은 거 아니잖아.
어, 죽, 으아!
울산큰고래, 너의 복수는 내가 한다. 는 개뿔 했네.
아, 그리고 총알 아껴야 돼. 몇 발 없어.
어?
마체테로 찍어야 돼.
어? 어, 타로야 지금 나한테 쏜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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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아! 아.
나 마체테인 줄 알고 갈겼는데 마체테가 아니었어.
여기 같이 가죠 그냥.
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저 주먹 들고 갈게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난 일 등이다.
형님 머리 초록색이네요?
<laughs>
나 파란색인데?
지금 하늘이 분홍색으로 보여요.
하늘 원래 분홍색 아니었나?
지금 그래픽 낮은 사람들 렉 걸려.
하늘은 원래 분홍색인데. 아, 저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야, 뭐라 해야 되지? 깨졌어 약간.
형님.
깨졌다고요?
으, 꺼져. 으, 으, 다가오지 마. 으, 다가오지 마. 으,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어, 뭐야?
거의 공포영화 할로윈 특집.
십삼 일의 금요일.
야, 조심해라. 위에서 총 쏜다.
난, 난 하늘탑을 정복할 거야.
어.
여기서 저거 쏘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든 되겠죠.
아, 비행기 쏘면은.
안 돼.
어허.
아. 아. 아.
어, 어, 어.
아.
어, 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타로 근데 진짜 이번 판에 몇 킬 했을까?
그러게요.
사백 킬 하지 않았을까?
적어도, <laughs> 적어도 한 백 킬 넘겠지?
어, 잠시만.
왜?
여기 오토바이가 왜 한 대지?
어, 잠깐만.
안 돼요.
어, 온전한, 온전한 타이탄이다.
저놈 잡아.
어, 안 돼.
어? 야, 홍월이가
형 잡아야 돼.
온전한 타이탄, 온전한 타이탄.
홍월이 탈취한 거?
터져요, 터져, 터져요.
내려가고 있어요.
홍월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예.
어!
예.
어! 타이탄이 하나 내려온다!
어.
홍월아, 홍월아, 홍월아! 어, 뭐야? 홍월이 뭐야?
내려온다.
야, 이 자식아!
어, 뭐야? 아!
어, 잠깐만. 저 밑에 오토바이 있잖아. 그러면 자살해야지.
어, 자살해야 돼, 자살해야 돼. 으, 누구보다 빨리 남들과는 다르게 자살해야 돼! 아, 이 자세 몇 번 보는 거지, 오늘? 아,
어딨어? 어딨어? 이거 든 김에 하나 둘 셋 하고 뒤로 돌아서 쏘는 거.
대장전 하죠, 대장전.
아.
어?
마체테전 한번 하죠.
이거 외나무 싸움?
거기 끝에 가세요.
예.
아, 그 누구 나오실 겁니까?
제가 나가겠습니다.
저희 팀에 제가 나가죠. 니가 니가 이번 판 삼백 킬이냐?
너 뭐하냐?
내가 부산 피바다다.
피바다군.
아,
당신이 천안 호두과자인가?
천안, 아니, 천안 호두과자는 좀 약간 이상한데. 그래, 난 천안, 천안 호두 두 쪽이다.
아, 형님.
<laughs>
오마에 결판을 내자.
와이, 전설의 레전드인가?
자, 준비.
난 주먹을 들지.
난 총을 들지.
뭐?
난 보자기를 내지.
아니, 나도 주먹을 들지.
나는 춤을 추지.
그래서 이기는 팀이 이기는 거.
어, 알겠다.
떨어지면, 떨어지면 지는 거.
아, 알겠다.
자, 시작!
야,
<laughs> 뭐야?
졌군. 우리가 이겼군.
끝났네요. 이것이 승부. 어, 왜, 왜 다가오셈?
이거 아니야.
야!
빨리, 빨리 나가셈, 님들 나가셈!
이것이 조부다.
저 킬, 그 제 킬수 좀 봐주세요.
님들 나가셈, 뭐하셈? 나가셈, 님들!
아,
어, 타로의 킬데스를 내가 확인해주지.
나갑니다.
아, 지티에이 그래픽 깨졌네.
야, 그래픽 안 깨진 사람 누구 있냐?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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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의 힘인가?
이겼다.
아니,
와, 나도 안 깨졌는데.
야.
저기서 저렇게 막 떨어지네.
어, 저 펄이 구칠공인데 죽었대요.
뭐야, 누군가 나가니까 또.
타로 킬데스 백 킬을 넘게, 백 킬 넘으려나?
안 넘을 것 같아.
팀 킬 하는 것까지 해갖고 마이너스 돼갖고 그렇게 높지 않을 것 같아.
아, 그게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되는구나.
한, 한 육십 몇 킬 했을 것 같아.
음.
그래도 저 겁나 많다.
어?
어?
이십구 킬?
이십구 킬.
팀 킬이 더 많은가 봐.
어허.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